안녕하세요. 오늘은 겨울잠 자는 우리 과일나무들을 위한 아주 중요한 작업, 바로 동계방제에 대해 이야기해볼까 합니다. 이게 약재 종류도 많고 좀 복잡해 보이잖아요. 오늘 제가 아주 쉽고 명쾌하게 싹 정리해드릴게요. 자, 겨울나무 보면 어떠세요? 앙상한 가지에 그냥 조용히 잠자는 것처럼 보이잖아요. 근데 과연 정말 안전할까요? 겉으로는 이렇게 평화로워 보여도 사실 그 나무 껍질 속에서는요, 보이지 않는 위협들이 봄만 기다리면서 딱 숨어 있다는 사실. 어쩌면 지금 이 순간에도 보이지 않는 전쟁 준비가 한창일지도 모릅니다. 아니, 대체 그 보이지 않는 적들이 뭐길래 그러냐고요? 자, 그럼 첫 번째로 우리 나무에 몰래 숨어서 겨울을 나는 해충하고 병균들, 그 정체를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와, 이 나무 껍질 틈새를 현미경으로 들여다본다고 상상해 보세요. 그럼 바로 이런 것들이 보일 거예요. 아주 작은 벌레 알들, 응애, 깍지벌레, 그리고 온갖 종류의 곰팡이 포자들이 정말 빽빽하게 자리를 잡고 있는 거죠. 얘네들이 지금 뭐 하고 있겠어요? 따뜻한 봄이 오기만 기다렸다가 여린 새순이랑 꽃이 피자마자 확 공격해서 한 해 농사를 그냥 망쳐버리려고 딱 대기하고 있는 겁니다. 무섭죠? 하지만 너무 걱정부터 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왜냐? 이 보이지 않는 적들로부터 우리 나무를 든든하게 지켜줄 아주 강력한 수호자 삼총사가 있거든요. 자, 지금부터 동계방제의 핵심 이 세 가지 약재를 소개해드릴게요.
자, 첫 번째 수호자, 바로 기계유 유제입니다. 이름에 기름유자가 들어가죠? 맞아요. 이건 무슨 독한 화학 성분으로 죽이는 게 아니고요. 그냥 기름막으로 벌레 알이나 유충을 싹 코팅해서 숨을 못 쉬게, 그러니까 물리적으로 질식시켜버리는 거예요. 이게 진짜 좋은 게 뭐냐면 해충들이 여기에 내성이 생길 수가 없다는 거예요. 숨 막히는 거에 적응할 순 없잖아요. 아주 원천 봉쇄하는 방법이죠.
두 번째는 석회유황 합제입니다. 이름 그대로 석회랑 유황을 합친 건데요. 얘의 주특기는 바로 강력한 살균이에요. 나무에 붙어있는 온갖 곰팡이균들을 그냥 소독해버리는 거죠. 근데 이게 또 다재다능한 게 응애나 깍지벌레 같은 일부 해충들한테도 효과가 있어요. 일석이조인 셈이죠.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주자, 석회보르도액입니다. 얘는 앞선 둘과는 좀 달라요. 공격수라기보다는 뭐랄까 나무에 입혀주는 방패 같은 개념이에요. 나무 표면에 구리 성분으로 얇은 보호막을 싹 씌워서 병원균들이 아예 침투를 못하게 원천 차단하는 거죠. 더 놀라운 건 이 방패 효과가 무려 한 달이나 간다는 겁니다. 든든하죠?
자, 이 표를 보시면 한눈에 정리가 딱 되실 거예요. 보세요. 벌레, 그러니까 해충 알이나 유충이 타겟이면 기계유, 유제. 곰팡이균을 소독하고 싶으면 석회유황합제. 그리고 앞으로 올 병을 미리 막는 예방 방패가 필요하다면 석회보르도액. 아주 명확하죠? 여기서 정말 중요한 포인트는 살포 시기가 조금씩 다르다는 거예요. 이거 꼭 기억해 두셔야 합니다.
자, 그럼 이렇게 강력한 수호자들을 우리가 손에 넣었는데 이걸 어떻게 써야 할까요? 이제부터는 이 약제들을 안전하고 효과적으로 사용하기 위한 일종의 작전 규칙에 대해 알아볼 겁니다. 정말 정말 중요한 부분이니까 집중해 주세요.
자, 제일 규칙. 이건 그냥 외우세요. 절대로 이 약제들을 섞어서 쓰면 안 됩니다. 제가 다시 한번 강조할게요. 절대로 섞지 마세요. 이게 섞이지도 않을 뿐더러 잘못 섞으면 화학 반응 때문에 나무가 심각한 손상, 우리가 약해라고 부르는 피해를 입을 수 있어요. 무조건 각각 따로따로 써야 합니다.
혹시 이 세 가지를 전부 다 사용하실 계획이라면 이 순서를 반드시 지켜야 합니다. 자, 보세요. 제일 먼저 기계유로 벌레알부터 싹 처리하고요. 그리고 바로 다음 약을 치는 게 아니라 최소 이 주에서 삼 주 정도 기다려야 해요. 그 다음에 석회유황으로 살균 소독을 하고 또 이, 삼 주 기다렸다가 마지막으로 석회보르도액으로 보호막을 씌워주는 겁니다. 이 시간 간격, 이게 바로 약해를 막기 위한 최소한의 안전장치인 셈이죠.
그리고 또 하나, 날씨. 날씨 체크는 정말 필수입니다. 특히 아까 방패라고 했던 거 기억나시죠? 석회보르도액. 얘는 나무에 착 달라붙어서 보호막을 만들 시간이 필요하단 말이에요. 근데 뿌리자마자 비가 와버리면 어떻게 될까요? 그렇죠. 막이 만들어지기도 전에 싹 씻겨 내려가서 그냥 돈만 버리는 셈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석회보르도액 뿌리기 전에는 일기예보 확인 필수입니다.
벼룩 잡으려다 초과삼관 태운다는 말이 딱 이럴 때 쓰는 거죠. 효과 좀 높여보겠다고 규칙 무시하고 막 뿌리면 오히려 나무를 망가뜨릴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약을 뿌릴 때는 저기 나무 껍질 틈새에 가지 끝부분, 심지어 나무 아래 떨어진 낙엽이나 흙까지 아주 흠뻑 꼼꼼하게 뿌려주시되 방금 말씀드린 시기와 규칙은 반드시 지켜주셔야 합니다.
자, 그런데 솔직히 약을 세 번이나 나눠서 치는 거 좀 부담스럽지 않으세요? 시간도 그렇고 힘들기도 하고요. 아, 이거 좀 더 편한 방법 없나 생각하시는 분들 분명히 계실 거예요. 그런 분들을 위해서 아주 실용적이면서도 효과는 강력한 전문가의 꿀팁을 하나 알려드리겠습니다.
네, 맞아요. 사실 바쁜데 시간 내서 약 준비하고 뿌리고 또 기다렸다가 또 뿌리고 이게 보통 일이 아니죠. 비용도 그렇고요. 그래서 다들 궁금해하실 거예요. 이거 혹시 살충이랑 살균이랑 한 방에 끝내는 방법은 없을까?
자, 바로 이겁니다. 이 방법이 있어요. 이 슬라이드가 오늘 내용의 하이라이트라고 할 수 있겠네요. 잘 보세요. 기계유 유제에 석회가 들어간 석회 유황합제를 섞는 건 절대 안 됩니다. 약에 입어요. 하지만 석회가 없는 순수 유황가루를 섞는 건 괜찮을 뿐만 아니라 전문가들이 아주 강력하게 추천하는 방법입니다. 이렇게 하면 벌레 잡는 살충 효과랑 곰팡이 잡는 살균 효과를 동시에 한 번에 볼 수 있는 거죠.
네, 맞습니다. 단 한 번, 딱 한 번만 뿌리면 겨울 동안 숨어있던 웬만한 해충과 병균 문제를 동시에 해결할 수 있다는 거예요. 와, 이거 정말 시간과 노력을 확 줄여주는 그야말로 환상적인 조합 아닌가요? 자, 그럼 오늘 제가 말씀드린 내용이 좀 많았는데 머릿속에 잘 정리되셨나요? 혹시 복잡하시다면 다른 건 다 잊으셔도 괜찮습니다. 지금부터 말씀드리는 핵심만 딱 기억하고 가세요.
자, 체크리스트 나갑니다. 첫째, 적이 누군지 파악하기. 벌레는 기계유, 곰팡이는 유황이나 구리. 둘째, 순서 지키기. 세 가지 다 쓸 거면 최소 이 주 간격. 셋째, 절대 섞지 않기. 완제품 약제들은 무조건 따로따로. 넷째, 현명한 지름길 기억하기. 기계유랑 순수 유황 조합은 한 방에 해결 가능. 마지막 다섯째, 꼼꼼하게 뿌리기. 나무 전체랑 땅바닥까지 흠뻑. 이 다섯 가지만 기억하시면 여러분도 동계 방제 전문가입니다. 완벽하죠?
자, 이제 공은 여러분께 넘어갔습니다. 올겨울 여러분의 소중한 나무에게는 어떤 든든한 보호 갑옷을 입혀주시겠어요? 오늘 배운 내용을 바탕으로 잘 계획하셔서 올바른 동계방제로 내년에 풍성한 수확을 미리 준비하시길 바랍니다.